안녕하세요. 오늘의 문법입니다. 몸치가 말은 잘해요를 영어로 영화 문폴 속 짧은 대사로 배우는 리얼 회화 문법. 원문 대사 You can't dance to save your life. 몸치가 말은 잘하네. 이게 무슨 말이야? 영어에는 can't 동사 to save your life 라는 재치 있고 유머 섞인 표현이 있어요. 목숨이 달린 상황이어도 이걸 못해. 즉, 진짜 못한다는 말이에요. 문법 포인트 분석. 부정 조동사 동사원형 to save your life. You can't cook to save your life. 넌 요리를 죽어도 못해. 진짜 형편없다는 의미. He can't sing to save his life. 쟤는 노래를 아주 못해. I can't remember names to save my life. 난 이름을 죽어도 기억 못해. 이 표현은 능력 부족을 말할 때 농담처럼 씁니다. 약간은 놀리면서도 친근한 느낌. 왜 한국인에게 이 표현이 재밌을까? 한국어로 말하면 넌 몸치야, 진짜. 요리는 손대지 마. 넌 박치야. 그런데 영어에선 그걸 목숨이 달려도 못해 라고 말한다. 유쾌하게 놀릴 때 딱. 실생활에서 써보기. 친구가 춤출 때 어색하면 하하, you can't dance to save your life. 친구가 그림 그리다가 망치면 you can't draw to save your life. 내가 스스로 자책할 때도 가능. I can't spell to save my life. 맞춤법을 진짜 못 지켜. 오늘의 문법 정리. 패턴 의미. Can't 동사 to save your life 정말 못한다 재미 강조. 재밌게 배우는 진짜 영어 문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